내가 하고 싶다고 난리 치는 거야.
그니까.
언니 막 이러면서.
우리 둘이니까 막, 어, 어.
그만 깔까? <laughs>
우리 둘이, 우리 둘이니까 엄청나게 많이 깔지 않아도 될 것 같아. 한 요 정도만 깔아도 뭐.
맞아. 맞아, 맞아.
됐어, 됐어. 또 먹는 건가요? <laughs> 아주 견고하게 싸우셨네요.
아, 웃겨.
<laughs>
야, 안 빠지는데? 아, 됐다, 됐다.
어. 볶음밥 아니야, 그 정도면?
아니, 아닌데.
응, 내 것도 열어줘.
오케이.
오늘 나는
자, 비지엠 넣어주나요? 따라라라라. 와!
음, 브로콜리와 새우 파프리카 볶음, 그리고 제가 손수 바른 크림치즈 베이글과 이건 산 베이글입니다.
와!
그리고 사과 이렇게 싸, 싸왔는데 파인애플이랑 가라미는 놓쳤습니다.
아, 처음 먹어봐. 맛있어.
맨날 돈부리만 먹다가.
<laughs> 스팸부리.
음, 음, 날씨가 진짜 좋네.
다시, 다시 다운로그 시작하는 거야?
음.
<laughs>
너무 안 올려서 욕 먹고 있어. <laughs> 저 이렇게 열철 중입니다.
약간 그런 거 아니냐?
이렇게 열철하고 가끔 창피한 건 그냥 지워. <laughs> 예.
열정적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갑자기 우와, 소금처럼 와. 금방 녹아버린다. 마음에 드시나요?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잘 쓰겠습니다.
취뽀 취뽀.
존버하겠습니다.
<laughs> 와, 진짜 예쁘다.
자연을 씹.
도심 속 자연. <laughs>
아, 근데 진짜
와, 야, 진짜 예쁘다.
어디 어디 타야 환승이 빨리.
내가?
다시 불러봐.
변두리 변두리 변두리였는데.
변두리송이야?